태안농협 겨울 이야기 시작합니다. 2022년 흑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한 걸음 더 도약하는 태안농협이 되겠습니다. 2021년 태안농협 겨울 이야기에서 김영규 조합장은 혁신으로 다시 시작하는 태안농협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태안농협이 되겠다고 하였으며, 이환규 상임이사는 2022년 태안농협 상호금융 대상 1위 수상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보였습니다. 태안농협 신규 조합원 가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태안농협에서는 사회봉사 인력중개를 통하여 농촌 인력난 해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농촌 인력 사회봉사 인력중개사업 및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영농지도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고부가가치 축산업인 염소농장 박동복 조합원님을 찾아가 염소 축산의 어려운 점과 축산을 하려는 분들께 조언을 부탁드렸습니다. 농약, 농업 관련에서는 뽕나무 균핵병과 하우스 감자 재배법에 대하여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1차 임시총회 및 사외이사 선거를 11월 30일 실시하였으며, 10월 26일 금융의 날을 맞아 우수고객 감사패 수여식을 진행하였습니다. 11월 11일은 농업인의 날로 가래떡 나누기 행사를 진행하여 농업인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태안농협에서는 4분기 손해보험 탑 CEO 1위, 12월 생명보험 탑 CEO 1위를 수상하였으며 연도 맵시스타, 금융사기 피해 예방에 표창을 받은 직원분들께 칭찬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영농지도팀에서는 연말을 맞아 청년부, 영농회장단, 시니어 행복대학 및 청년조합원 간담회 등 임원회의를 개최하였으며, 영농회장단은 하반기 폐영농자재 수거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2021년 신규 조합원 교육 및 조합장과의 간담회를 10일 동안 실시하여 조합원의 권리와 의무, 그리고 태안농협에 대하여 알아보았으며, 여성 조합원의 전문성 확보를 위하여 정리수납 전문가 2급 과정과 핸드드립 바리스타 2급 자격증반을 운영하였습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온정을 전달하기 위하여 사랑 담고 행복 나누는 김장 쌀 나눔 행사를 진행하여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달하였습니다.
고향 주부 모임에서는 사랑의 손뜨개를 실시하여 수세미 500개 나눔 행사를 실시하고 자원봉사자의 날 우수 봉사자분들께서 자원봉사자상을 수상하였으며 농가 주부 모임에서는 휴경지에서 무를 경작하여 수확한 무로 깍두기를 담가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하여 큰 보람을 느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로마트에서는 산지 직거래 및 판매 상품 홍보 영상을 게시하였으며 김장철 맞이 김장시장을 개장하여 신선한 채소들을 공급하였습니다. 로컬푸드의 최우수 출하자를 소개합니다. 태안농협 로컬푸드 직매장 김진태 출하자분은 행복한 책임감으로 믿고 먹는 바른 먹거리 생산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하였습니다. 10월 초부터 시작된 추곡수매가 조합원님들의 많은 협조로 원활히 진행되었으며 2021년은 작년에 비해 벼 수확량이 좋아 조합원들이 피땀 흘려 재배한 벼를 정성을 다해 수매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자재센터에서는 영농부산물의 파쇄를 12월 중순부터 2주간 진행하였으며 농기계 수리센터는 농한기를 맞아 농기계 조기 점검 및 수리를 시작하였습니다. 태안농협에서는 수도작목회, 감자 공선출하회, 고구마 공선출하회, 콩 공선출하회, 무, 배추 공선출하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고객, 조합원 여러분, 태안농협은 농업인의 곁에서 편히 농업을 하시고 농가 소득을 증대할 수 있도록 농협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